빛나라 태권키즈 뉴스. 아이들의 눈으로 어른들의 세상을 바라보며 어른들도 한 번 더 생각해보게 하는 뉴스. 지난 팔월 평화롭던 모리셔스 바다에 일부 화물선이 좌초되면서 천 톤이 넘는 기름이 유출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깨끗하던 모리셔스 바다와 해변은 기름으로 뒤덮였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생태계 파괴는 물론 복원에만 수십 년이 걸릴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리셔스의 해양경비대는 두 시간 동안 여덟 번의 신호를 취하고도 어떠한 답을 듣지 못하였다고 하는데요. 해양경비대는 선박이 침몰되기 직전 배가 얕은 지역으로 이동하고 있으니 항로 변경을 요구하는 신호를 계속 보냈지만 그 누구도 이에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선박이 좌초된 이후 선장으로부터 선박을 제어할 수 없게 됐다라는 무선이 왔다고 알려졌습니다. 선장과 다른 선원은 체포되었습니다. 지구는 우리들의 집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의 집을 지켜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지구의 자원을 함부로 사용하고 훼손하면 식물들은 물론 동물들 그리고 인간까지 심각한 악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빛나라 태권키즈 이십육 화 단풍놀이는 환경보호와 자연은 아름답다는 것이라는 교훈을 알려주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아프지 않게 하려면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환경보호에 관심을 갖고 먼저 행동해야 합니다. 어떻게 아이들에게 친환경적인 습관을 들이는 것을 알려줘야 할까요? 일회용 용품보다는 재활용이 가능한 용품을 사용하도록 알려주셔야 합니다. 상품을 생산하기 위해 사용되는 여러가지 오염물질과 에너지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물과 흙은 순환 과정을 거쳐 스스로 깨끗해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물을 사용하거나 썩지 않는 쓰레기를 바닥에 아무렇지도 않게 버리게 되면 물과 흙의 능력이 한계에 달해 정화할 수 없게 됩니다. 아이들에게 필요한 양의 물만 받아서 사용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알려주세요. 과자나 아이스크림을 먹은 뒤 쓰레기는 꼭 쓰레기통에 넣어버리도록 습관을 길러주셔야 합니다. 바다나 강, 숲의 쓰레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버리다 보면 우리의 지구가 병들어갈 것입니다. 그럼 빛나라 태권키즈 이십육 화 단풍놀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환경오염에 대한 심각성을 알려주고 환경을 보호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아빠, 힘들어요. 가, 같이 가요.
힘들면 잠깐 쉬어갈까?
네.
도담아, 산에서 쓰레기 함부로 버리면 안 돼.
쓰레기통이 없잖아요.
배낭에 넣었다가 산 밑에 내려가서 버리는 거야.
네, 아빠.
우와, 정말 예쁘다.
도담아, 그거 꺾으면 어떻게 해?
엄마 갖다 드리려고요.
산에 있는 꽃은 모든 사람이 함께 보는 거란다.
네, 안 꺾을게요. 자, 자. 우와, 아빠, 아빠, 저기 봐요. 사슴이에요. 우리 저쪽으로 가봐요. 네?
그쪽으로는 들어가면 안 돼.
왜요, 또?
표지판이 있는데 읽어볼래?
이곳은 심하게 훼손된 자연을 보호하고 복원력을 높이기 위해 자연 휴식년제를 실시하고 있는 곳입니다. 들어가지 마세요.
자연도 아프면 쉬어야 한단다.
나 이제 아빠랑 다신 산에 안 올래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다 하지 말라고만 하고.
도담이 마음은 아빠가 알겠는데 자연을 소중히 생각하고 아끼는 마음을 가져야 하기 때문이야.
자연을 소중히 생각하고 아끼는 마음이요?
곧 알게 될 거다. 자, 곧 정상이니까 서둘러 가볼까? 응? <laughs> 가자!
같이 가요, 아빠!
<laughs>
나 이제 다시는 산에 안 올래요. 다리 아프고 너무 힘들어요. 어차피 내려갈 거 뭐하러 올라왔나 모르겠어요.
내려갈 땐 내려가더라도 저길 한번 봐. 아름답지 않니?
우와, 너무 멋지다.
정상에 올라오니까 어떠니?
물감을 뿌려놨나 봐요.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데 사람들이 쓰레기를 계속 버리면 어떻게 될까?
더러워지고 냄새나고 아름답지도 않아질 거예요.
그래, 맞아. 자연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왜 자연을 소중히 생각하고 아끼라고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산에 왔으니 메아리를 들어봐야지.
네, 아빠.
야호!
<laughs> 아빠, 다음에 또 산에 올래요.
<laughs>
단풍이 아름답게 물든 풍경을 바라보며 도담이는 생각했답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을 언제까지나 소중하게 지키고 싶다고 말입니다.